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3월 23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119편 49절로 64절까지 말씀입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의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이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켰사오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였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20년 전 공군교육사령부 교회에서 전도사로 사역할 때 담임 목사님 성함이 신성열 목사님이셨습니다. 공군교육사는 공군에 입대한 모든 군인들이 거쳐야 하는 공군의 요람과도 같은 부대입니다. 이런 부대를 섬기는 교회이니 교육사 교회는 교육생 전도에 사활을 걸고 있는 교회인데요. 교육생을 대상으로 예배 역시 1주차, 2주차 이런 식으로 정형화되어 있는데 마지막 예배 때마다 신성열 목사님께서 강조하셨던 것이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 본인 인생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신성열 목사님 본인의 성함으로 늘 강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 본인은 신경질적이어서 신, 성질이 나빠서 성, 늘 열받아 있어서 열인 신성열이었는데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이후 신실에서 신, 성실에서 성, 열정적이어서 열인 신성열로 변화되었노라고 매번 강조하셨던 것이죠.
신경질적이고 성질이 나쁘고 늘 열받아 있던 사람이 신실하고 성실하며 열정적인 인물로 변화된다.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지 신성열 목사님의 설교는 매번 열정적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신성열 삼행시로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본문인 시편 119편이 답관체 양식으로 기록된 시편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어 알파벳이 알렙, 베이트, 김멜, 달렛부터 레이시, 신, 쉰, 타우까지 모두 22개입니다. 시편 119편은 알렙으로 8절, 베이트로 8절 이런 식으로 시작되고 있는 것이죠. 22 곱하기 8 하면 176인데요. 그래서 119편이 176절까지인 것입니다. 시편 119편의 주제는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각 절마다 판단, 규례, 율례, 계명 등으로 조금씩 바뀌어서 표현이 되어 있지만 이 모든 단어가 가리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며 언약 백성의 삶에 있어 그 역할은 무엇인지, 그래서 언약 백성이라면 말씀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시편 119편은 176개 구절에서 방대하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답관체 양식을 쓴 이유는 제가 신성열 목사님을 그분 성함으로 된 삼행시 덕분에 잊지 못하는 이유와 동일합니다. 답관체 양식의 기록을 통해 119편 전체를 통째로 암기하게 하려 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전체를 암송해서 말씀의 기능, 말씀의 역할에 대해 생생하게 기억하게 하려 한 것입니다. 119편 기자는 문장을 시작하는 단어를 선택하면서 매우 신중하고도 의도적으로 선택했습니다. 암기를 도울 뿐만 아니라 말씀에 대한 태도를 단어 안에 담아놓은 것이죠. 49절부터 56절까지 히브리 알파벳 자인으로 시작하고 있는데 사용된 단어가 저케르, 조에트, 제딤, 자카르티, 잘아파, 지미로트, 자칼, 조트입니다. 이 단어들을 의도적으로 선택한 것입니다. 이 단어만 기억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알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저케르, 당신은 기억하십시오 라는 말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기억하고 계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일은 매우 중요할 뿐 아니라 우리에게 엄청난 유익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의 말씀이며 소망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백만장자로부터 백지수표를 선물 받았는데 백지수표의 위력을 알지 못해 빈궁하고 궁핍하게 살아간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전능하시고 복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백지수표 정도는 비교도 되지 않는 생명의 말씀을 선물해 주셨는데 이 말씀을 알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해서 늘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신음하면서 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말씀을 붙들고 담대히 살아간다면 약속의 말씀을 우리 인생에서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따라서 주어트, 이 말씀은 네하마티, 우리에게 나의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 안에는 32,500개의 약속의 말씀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나는 너를 복으로 불렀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라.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하겠다. 나는 너를 만세전에 택해서 땅끝에서부터 너를 불렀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너는 내 것이다. 나는 너의 위로이며 영원한 반석이 될 것이다. 우리가 붙들어야 하는 놀라운 약속들이 성경 안에 셀 수도 없이 풍성하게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 약속이 우리에게 위로와 소망, 우리 영혼의 닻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제딤, 교만한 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말씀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해서 말씀을 떠나 살 뿐만 아니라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로 하여금 말씀을 떠나도록 끊임없이 공략합니다. 우리는 이런 자들을 경계해야 할 뿐만 아니라 이들의 종말을 기억함으로 결코 이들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오히려 자카르티, 기억해야 합니다. 뭘 기억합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의 말씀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여호와의 언약 백성은 교만한 자들에 의해 발생되는 환난, 핍박, 어려움 가운데서 교만한 자들을 묵상하지 않습니다. 현재의 고난이나 어려움도 묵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실하신 약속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신실하신 말씀을 붙들고 현재의 고난이나 어려움을 재해석해 나가는 것입니다. 믿음은 현실의 고난을 재해석하게 만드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소망의 말씀을 붙들고 인생을 재해석해낼 수 있는 사람은 7번 넘어진다 할지라도 8번 일어날 수 있게 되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는 말씀을 통해 섭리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언제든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아가 언약 백성은 잘라파, 분노하는 사람들입니다. 무엇에 분노합니까? 언약의 말씀을 버리고 떠나는 불신의 사람들을 보며 거룩한 분노에 사로잡히는 것이죠. 너무나 분명한 언약의 말씀, 소망의 말씀을 무시하고 비웃고 조롱하는 사람들에 대해 견딜 수 없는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모든 선지자들이 품었던 마음이 이러한 거룩한 분노, 잘라파의 마음입니다. 주님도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거룩한 분노를 가지셨습니다.
지미로트, 말씀은 나의 노래입니다. 언약의 말씀을 묵상하고 생각하면 하나님의 크심과 위대하심과 광대하심, 어미하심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다시 소망을 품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기쁨과 감사로 노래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다시금 하나님께서 행하실 위대한 일을 기대하게 되는 것이죠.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이 약속의 말씀은 헬키, 나의 기업, 나의 분깃이 됩니다. 우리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힐리티, 간구하고 탄원하는 사람들입니다. 말씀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엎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붙들고 하는 기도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실 뿐 아니라 기도하는 그 마음을 위로하시고 은혜 베푸시며 새롭게 해주십니다. 하샵티, 생각해 보십시오. 혹 불신의 태도가 우리 안에 있지 않았습니까? 믿노라 하면서도 실제로는 믿지 못해 두려워하고 떨었던 적은 없습니까? 전전긍긍해하고 두려워 떨고 흔들리는 것, 이것의 궁극적인 이유는 불신앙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의 불신의 태도를 생각해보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하셔티. 그래서 다시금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도록 신속하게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헤블레이, 악인들의 줄에 얽힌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처옷, 한밤중에라도 깊은 고난 중에라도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베르. 이런 사람들의 친구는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험담하는 사람 주변으로는 험담하는 사람이 붙지만 기도하는 사람 주변으로는 기도의 사람들이 다가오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의지하며 말씀으로 충만한 사람 주변으로는 경건한 사람들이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처음 만난다 할지라도 마음을 나눌 수 있게 됩니다. 이들 중심에 신실하신 여호와의 말씀이 자리하고 있다는 사실을 한 번 만난 그 만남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스더카, 여호와의 긍휼하심이 누구에게 임합니까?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에게 임하죠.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임합니다. 말씀을 소망으로 삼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말씀을 무시하고 떠나는 사람들을 견딜 수 없는 눈망울로 바라보는 사람.
말씀을 붙들고 노래하고 찬양하며 기뻐하고 감격하는 사람, 그래서 한밤중에라도 깊은 고난 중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이런 사람에게는 여호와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이 끊이지 않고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노래하고 찬양하고 또 소망을 삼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안천의 모든 성도들이 말씀의 은혜에 붙들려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특별히 우리 가정이 말씀 안에 하나 되는 복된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